제가 간혹 좀 말을 버벅거리거나 혼자 흥분해가지고 발음이 좀 씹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거나 들으시면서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Momiji 유튜브 매일 저녁 10시에 미스테리 얘기 하나씩 업로드 되니깐요. 구독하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준비한 얘기 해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얘기는 멕시코예요. 1834년 멕시코의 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줄리아 파스트라나라는 여성분이 계십니다. 줄리아 파스트라나. 훌리아 파스트라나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이 여성분은. 저는 그냥 줄리아라고 부를게요. 이 줄리아라는 여성분이 멕시코에서 1834년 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요, 이 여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줄리아 파스트라나라는 이름이 번번 있었는데도, 버젓이 있었는데도 태어나고 죽는 그 순간까지 자기의 본 이름으로 불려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여자예요. 자기의 본 이름 줄리아 파스트라나라는 이름으로 죽는 그 순간까지도 한 번도 불려본 적이 없습니다. 이 여자는요, 줄리아라는 자기 이름 대신에 항상 괴물, 악마, 쓰레기 이런 식으로 불렸어요. 제가 이 여성분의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면 나 이 사진 본 적 있어 라고 얘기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줄리아 이 여성분의 사진. 자, 옆에 사진의 여성분이 줄리아 파스트라나라는 여성분의 사진입니다. 딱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이 줄리아 여성의 얼굴과 몸 거의 반 이상이요. 되게 반질반질하고 되게 긴 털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형적으로 귀는 큰 귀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턱도 일반 사람들보다 조금 더 돌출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온몸이 털로 뒤덮여져 있었고요.
뭔가 약간 사람의 모습이라기보다는 동물의 모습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좀 약간 우리나라 옛날 그 인류, 우리나라가 아니라 이 지구의 인류 옛날 그 진화 과정 보면은 옛날 그 진화 쪽에 있는 그런 얼굴 같기도 하고, 약간 사람의 얼굴보다는 동물의 얼굴에 조금 더 가까운 얼굴이고, 고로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이 줄리아라는 여성분은. 이 줄리아라는 여성분은요, 사람입니다. 사람이고요. 그냥 평범한 여성분이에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일반 평균적인 사람들이랑 조금 다르다는 이유로, 그리고 얼굴의 특징이라든지 귀가 크고 턱도 나와 있고 좀 다르다는 이유로요. 너는 괴물이라고, 너는 쓰레기라고, 너 악마라고 하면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돌팔매질 막 돌도 던지고요. 이 줄리아가 지나가다 옷깃만 살짝 스쳐도요, 뺨에 여자 팍 때려요. 니까짓 게 어디서. 더러워. 이런 취급을 받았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지나가다 옷깃만 스쳐도 막 더러워 이러면서 뺨을 때리고요. 폭행하고요. 막 돌팔매질 하고요. 악마야 너 우리 마을에서 나가라고. 쫓겨나고요. 이 줄리아라는 여성분은 어릴 때부터 계속 이런 취급을 받고 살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없는 곳을 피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없는 곳만 찾아서 혼자 살아왔었대요. 되게 우울했겠죠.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나? 나 차라리 죽는 것보다도 못한 삶이다 이거. 나 왜 이렇게 태어났나? 차라리 죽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 죽음도 이 삶보다는 낫겠어. 매일매일 울었었대요. 매일매일 울었었겠죠, 당연히. 그거 너무너무 외로웠을 것 같아. 맨날 맨날 이렇게 사람들한테 핍박받고 이렇게 힘들고 외롭게 살다가 어느 날에요. 이 줄리아의 눈앞에 어떤 남자가 나타납니다. 그 남자는 시어도어 렌토, 시어로어 렌트 또는 테오도르 렌트라고 불리는 남성분이에요. 그냥 저는 테오도르라고 부를게요. 테오도르 렌트. 이 남자분이 줄리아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분은요, 미국의 공연 기획자예요. 공연 기획자. 그리고 이 남자는 줄리아한테 너 내가 누구도 너 함부로 못 건들게 만들어줄게. 어? 내가 너 지켜줄게. 너 이렇게 되게 힘들게 살았잖아. 너 나랑 같이 세계 돌아다니면서 공연하자. 내가 너 다른 사람들이 너 지금 이딴 취급 못 받게끔, 못 하게끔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너한테 행복을 느끼게 해줄게. 나랑 같이 공연하자라고 제의를 합니다. 나랑 같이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좀 같이 하자. 네가 이때까지 못 느꼈던 거 내가 느끼게 해줄게. 여러분 혹시 괴물쇼라고 아시나요? 제가 예전에 콤프라치코스 미스테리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 보시면은 콤프라치코스 얘기를 하면서 이 괴물쇼에 대한 얘기를 같이 했었는데요. 이 괴물쇼를 당시에 이 남자가 추진을 하고 있었어요. 공연으로. 기획을 하고 있었어. 아, 나도 이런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괴물쇼를 해야겠다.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괴물쇼라는 거는요, 18세기에서 20세기 초까지 미국이랑 유럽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쇼예요. 좀 특별한 외모를 가진 사람이라든지, 그냥 흔히 지금 현재 언어로 하면 기형적인 외모를 가지거나 기형적인 신체를 가진 사람들을 모아가지고요, 마치 약간 동물원의 동물들처럼 우리 안에다가 가둬놓고요, 전시하는 거예요. 돈 받고. 돈 받고. 약간 몸적으로 기형이 있는 사람을 우리 안에 가둬놓고요, 사람들이 들어와서 관람하는 거야. 되게 비인간적인 공연입니다. 이 남자는요, 이 줄리아를 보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독특하잖아. 아, 너무 독특하다. 이런 사람을 내가 공연에다 세우면 정말 이거 독보적인 인기를 끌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줄리아를 보고 제안을 한 거죠. 같이 하자. 공연을 같이 하자. 그리고 이 줄리아는요, 너무 외로웠어. 너무 외로웠어. 근데 이 남자가 다가와가지고 공연을 같이 하재. 외롭지 않게 해주겠대. 너 이딴 취급 안 받게 해주겠대요. 그러니까 오케이 수락을 합니다. 오케이 수락을 해요. 그래서 미국으로 처음으로 이 남자와 같이 괴물쇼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이 줄리아의 첫 공연이 시작되고요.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이었어요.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줄리아를 본 사람들이요. 헉, 뭐야? 원숭이야? 뭐야? 저 원숭이잖아. 원숭이를 막 교육시켜가지고 저렇게 한 건가? 뭐야, 저 사람이야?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저 뭐야? 우랑우탄이랑 사람이랑 섞어놓은 것 같아.
아, 인간이랑 오랑우탄 혼혈이구나. 사람들이요, 이 진위 여부를 가지고 굉장히 막 자기네들끼리 싸우기도 하고 막 하면서 이 줄리아를 가운데 두고 이만저만 이상한 말들이 막 오가요. 그리고 기사화도 됩니다. 근데 점점점 이 줄리아가 인기를 끌면 끌수록요, 사람의 이목이 집중되면 집중될수록 상처가 너무 커지는 거야, 이 줄리아한테는. 자기는 사람이야. 평범한 사람이에요. 평범한 여성이야. 근데 기사가 난 걸 딱 보면은 나한테 오랑우탄이랑 사람이랑 섞어놓은 거래. 얘는 사람이 아니래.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는 거예요. 나 사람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테오도르 렌트라는 이 남자, 이 공연 기획자는요, 전혀 뭐 줄리아가 힘들어 하든지 말든지 상처받든지 말든지 공연을 계속 이어갑니다. 근데 공연을 하면 할수록 너무 힘드니까 이 어느 날 줄리아가요, 이 남자한테 나 그만하겠다고 얘기를 해요. 나 그만할래요. 나 그냥 시골 가서 조용히 살래. 나 안 할래요. 나 안 할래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당시에요, 강압적으로 막 이렇게 돈도 안 주면서 막 공연을 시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남자가 수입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거기에 굉장히 좀 되는 돈을 이 줄리아한테 줬었대요. 자, 이거 네 공연 뭐 수익으로 들어온 거야. 이거 네 몫이야 하면서 돈도 제때제때 주고 그랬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게 뭐 돈이 문제야? 내가 우선 심리적으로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니까 나 안 하겠다. 돈이고 나발이고 나 안 할래요. 나 그냥 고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라고 남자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테오도르라는 남자가요, 갑자기 왜 그래? 너 이때까지 잘해왔잖아. 줄리아 왜 그래? 가지마. 나 너 없으면 안 돼. 사랑해. 라고 합니다. 왜 그래 줄리아? 우리 이때까지 잘해왔잖아. 나 너 없으면 안 돼. 사랑해. 너 상처 줘서 미안해. 내가 너 힘들지 않게 해줄게. 내가 항상 너 곁에서 지켜줄게. 라고 하면서 청혼을 합니다. 청혼을 해요. 그리고 둘은 결혼을 합니다. 둘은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요, 이 남자는 줄리아를 방 안에서 한 발자국도 못 나오게 해요. 방 안에다가 이 줄리아를 가둬놓고요, 방 밖에서 자물쇠를 잠가버립니다. 못 나오게끔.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못 나오게 만들어요. 왜?
왜냐면 사람들이 이 줄리아를 돈을 내고 줄리아를 보러 와야 돼요. 근데 봐봐요. 줄리아가 버젓이 밖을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돈을 내고 줄리아를 보러 오겠어요? 아니, 돈을 내고 안 봐도 길거리에 막 돌아다니는데 뭐하러 돈을 내고 공연을 보겠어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 남자는요, 줄리아한테 너 밖으로 못 나온다고 자물쇠를 딱 걸어버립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는 날은 공연하는 날 밖에 없어요. 딱 공연하는 날에만 밖으로 나오게 합니다. 옆에는 그냥 참고 자료예요. 딱 공연하는 날에만요, 집 밖으로 나오게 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다 집에 가둬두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생활을 합니다. 남편이 쓰레기죠. 거기다가 이 남편은요, 이 줄리아가 몸이 아프거나 그럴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아랑곳하지 않아요. 야, 네 몸 아픈 게 대수냐? 공연 가야 돼. 얼른 나와. 야, 너 보려고 사람들이 얼마나 기다리는데, 씨. 안 나와? 네가 아프든지 말든지. 줄리아가 막 아프다고 해도요, 공연을 계속 강행해요. 야, 공연 끝나고 쉬면 되잖아. 그러니까 즉 이 남자는요, 줄리아를 사랑했다라기보다는 사랑하지도 않았고요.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런 줄리아가 가겠다고 하니까 어떻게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결혼을 얘기를 한 거야. 그리고 바로 줄리아를 방에 가둬놓고 자기 마음대로 이제 일을 시키는 거죠. 공연을. 그냥 뭐 돈벌이 수단인 거지 뭐. 쓰레기예요, 쓰레기, 남자가. 정말 너무 힘들었겠죠. 줄리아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가만히 냅둬도 힘들어, 나는. 아무도 안 건드려도 나는 힘들어요. 근데 그나마 믿었던 게 남편이었는데 남편의 사랑도 가짜잖아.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 남편이요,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할 짓은 다 했나 봐요. 할 짓은 다 했나 봐. 줄리아가 임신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할 짓은 다 했어요. 줄리아가 임신을 하게 돼요. 이 줄리아는요, 자기가 임신을 했다라는 걸 안 딱 그 순간부터요, 매일 울면서 기도했대요. 매일 울면서 기도했대. 제발, 제발 우리 아이, 제발 우리 아이만은 나처럼 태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제발 자기처럼 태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했대요. 그냥 평범하게 태어나게 해달라고. 제발 부탁드린다고. 매일매일 밤마다 울면서 기도를 했대요. 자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1860년 3월 20일 날 공연 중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공연 중에 아이를 낳았어요. 그런데요, 그 아이 줄리아랑 너무 꼭 닮게 태어났어요. 온몸이 털로 뒤덮인 채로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온몸이 털로 뒤덮인 채 아이가 태어났어요. 진짜 아이를요, 줄리아가 확인하자마자 대성통곡을 했대요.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었대요. 그럴만하죠. 그렇게 기도했는데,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면서 펑펑 울었대요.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왜 신께서는 이것마저도 들어주지 않냐고. 왜 내 아이조차도 나랑 이렇게 똑같이 태어나게 하냐고. 내 아이만은 나처럼 안 살았으면 해가지고 엄청 기도를 했는데 자기랑 똑같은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잖아. 그런데요, 더군다나 이 아이 호흡기관에 문제가 생기면서 태어난 지 36시간 만에 하루하고도 반나절도 채 되지 않아가지고 사망을 했습니다. 아이가 36시간 만에 또 죽어버렸어요. 여튼 이 줄리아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었겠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이 줄리아는요, 아이가 태어나고 내내 울다가 아이가 사망까지 했어요. 그리고 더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사망하고 내내 통곡하다가 쓰러집니다. 쓰러져요. 그리고 아이가 사망한 지 채 5일도 되지 않아가지고요. 이 줄리아도 1860년 3월 25일 26살의 나이로 사망을 했습니다. 자기가 낳은 아이가 사망한 지 5일도 채 되지도 않아가지고 사망했어요. 그런데요, 이 줄리아가 사망한 후에요, 그냥 땅에 묻혔으면은 그나마 좀 죽어서라도 평온을 찾기를 기도라도 하는데, 이 줄리아가 사망한 후에 땅에 묻힌 게 아니라요, 평범하지 않은 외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줄리아, 그리고 이 줄리아뿐만이 아니라 이 줄리아의 죽은 그 아이까지 죽어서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전시가 됐습니다. 옆에처럼. 아, 근데요, 줄리아도 줄리아인데요, 옆에 아이 36시간 버티다가 사망한 아이까지 이렇게 했어요. 전시했어요, 같이. 밀랍화 시킨 거죠. 밀랍화를 시켜가지고요, 전시했어요. 시신을 겉에 뭔가 이렇게 처리하고 뭐 내장 다 빼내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줄리아랑 줄리아의 아이까지.
그리고 또 시간이 한참 흐릅니다. 이렇게 세계 곳곳을 돌아다녔어요. 죽어서까지도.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2005년 줄리아와 이 아이의 유해를요, 원래 줄리아의 고향인 멕시코로 보내달라고, 이 시신을 원래 줄리아의 고국으로 보내달라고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난 거야. 지금 이게 옆에가 줄리아 시신, 이제 아이의 시신과 이제 고국으로 보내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장례 치르고 하는. 2005년에 줄리아와 아이의 유해를 줄리아의 고국으로 보내달라고 캠페인이 열리게 됐고요. 그리고 2013년 2월 12일 줄리아의 시신 유해를 가지고 있었던 노르웨이에서요. 오케이, 줄리아 시신 고국으로 보내줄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줄리아가 사망한 지 153년이 지나가지고요. 자기 고향인 멕시코로 돌아오게 됐어요. 자기가 사망한 지 153년이 지나서 돌아온 거야. 아이랑 같이. 그런데 너무 이 아이까지 좀 같이 이렇게 했다는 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 그리고 이 여자의 진짜 삶이 너무 비참한 것 같아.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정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는 그 순간, 죽고 나서까지도 계속 비참했던 거잖아. 이 줄리아의 이런 얘기는요, 옛날 영화긴 한데 영화화가 됐었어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이 영화의 한 부분입니다. 되게 옛날 영화예요. 되게 옛날에 이 줄리아의 이야기가 영화화가 돼가지고 살짝 픽션이 들어가긴 했지만 영화화가 돼서 개봉이 됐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개봉이 안 됐고요. 해외에서 만들어져서 해외에서 개봉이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영화의 제목은 The Ape Woman이라는 영화인데 예고편이 없더라고요. 되게 옛날 영화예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얘기로는 이 기구한 좀 비참한 삶을 살았던 이 줄리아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좀 가슴 아픈 얘기죠.